실수. 실수는 알찬 삶을 위해 반드시 치러야 하는 비용이다. 소피아 로렌. 그 누구도 실수를 하지 않고 살기를 기대할 수는 없다. 다만 위험한 실수나 다른 사람의 감정을 상하게 하는 실수를 하지 않기를 바랄 뿐이다. 실수를 한 뒤에는 그것을 서둘러 잊고 싶기도 하다. 그러나 그 실수에서 배운 게 있다면 실수는 흥미롭고 도전정신을 불러일으키고 자신을 자극, 자신에게 자극을 준 경험이 될 수 있다.